안녕하세요. 파랑새티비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코로나 바이러스사 인체에 유입되는 것을 막는 성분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 성분이 발견된 식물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더덕, 벌개미취입니다. 기초과학연구원과 생명과학연구클러스터 연구팀은 벌개미취에 함유된 아스터사포닌과 더덕에 함유된 란세마사이드 사포닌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세포 내 침입 경로인 세포막 용합을 막아 감염을 억제한다는 사실을 새롭게 규명했다고 합니다. 벌개미취는 우리나라에서만 자라는 한반도 고유식물이며, 한방에서는 개미취의 뿌리를 자완이라고 부르며 급만성호흡기 질환에 유효하며 항균작용이 있어서 대장균, 이질균, 녹종균 및 콜레라균에 일정한 항균작용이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더덕은 초롱꽃과에 속하는 다년생덩굴식물로서 우리나라 전역의 산과 들에 자라고 있으며, 사포닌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쌉싸름한 맛이 나며 고유의 향이 매우 강합니다. 기관질 질환 완화와 공맥경화 예방, 혈당 조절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입자는 엔도좀이나 세포 표면, 형질막과 용합한 형태로 인체 세포 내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때 두 경로는 공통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외피막과 인체 세포 세포막 사이의 막 용합 과정을 필수적으로 거치게 됩니다. 연구진은 아스터사포닌 I와 란세마사이드 A 물질이 이러한 코로나 바이러스와 인체 세포 간 막 용합을 막아 코로나 바이러스 세포 내 감염 경로를 모두 차단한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연구진은 살아있는 감염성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용한 실험에서도 동일한 결과를 확인했으며, 초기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오미크론 등 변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거의 동일한 효율로 감염을 억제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식물에 있는 란세마이드 A와 아스터사포닌 I는 세포막의 주요 구성물질인 콜레스테롤과 매우 유사한 구조의 한쪽으로 길게 당이 붙어 있어 세포막이 이들의 중앙부를 세포막 안으로 받아들이고 길게 붙어있는 당 부위가 세포막 밖으로 돌출되는데, 바로 이 부위가 코로나 바이러스와 인체 세포의 막 용합을 가로막는다고 합니다. 아스터사포닌 I와 란세마사이드 A는 중앙 골격 구조가 세포막의 주요 구성물질인 콜레스테롤과 매우 유사하고 한쪽에 길게 당이 붙어있는 구조다. 세포막이 콜레스테롤과 유사한 이들 사포닌의 중앙부를 세포막 안으로 받아들이고 한쪽에 길게 붙어있는 당 부위가 세포막 밖으로 돌출되면 이 돌출된 부분이 코로나 바이러스 외피막과의 막융합을 가로막는 것이다.
우리나라에서 흔히 보이는 벌개미취와 더덕의 천연물약재는 쉽게 구할 수 있고 오랫동안 사용되어 안정성이 입증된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약재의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외피막 바이러스의 감염을 범용적으로 차단할 수 있으므로 범용 항바이러스 치료제 개발의 가능성을 제시한 데 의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 코로나 바이러스와 연관된 벌개미취와 더덕의 효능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 전하겠습니다. 이상 파랑새TV였습니다.